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하나님의 거룩하신 저희들의 삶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마음이, 주님이 나의 마음속에 임재하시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것, 나에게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가 찾아올지라도 그 속에서 주님을 발견하고 그 속에서 낙심하고 실망하기보다는 어려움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이 그냥 보통의 사랑이 아니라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이었기 때문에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으셨고 모진 고난과 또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그 모든 이유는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온 세상을 위하여였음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에 빚진 자로서 감사한 마음이 우리 삶의 가장 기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다 죽음을 눈앞에 둔 우리들이 예수의 십자가로 구원받게 되어서 다시금 새 생명을 얻게 된 것에 대한 그 감격과 기쁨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마음으로 사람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볼 때 못마땅할 일도 없고 아쉬워할 일도 없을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죽음 가운데서 생명으로 옮겨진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생명은 잠시 잠깐의 육신의 생명이 아닌 영생으로서 주어진 생명임을 우리는 알기에, 이미 우리는 승리하였음을 알기에 조금 더 양보해도 조금 더 손해봐도 그 속에서도 감사함으로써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귀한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창조하여 주시어서 오늘 하루도 예수의 은혜로 넉넉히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말씀을 대할 때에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복잡한 생각들 다 비워내어 주시고 주님의 말씀만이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미 죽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의 죽음을 슬퍼하며 그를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 지낸 뒤였다. 그리고 사울이 나라 안에서 무당과 박수를 모조리 쫓아낸 때였다. 바로 그때에 블레셋 군대가 모여서 수넴에 진을 쳤다. 사울도 온 이스라엘 군을 집결시켜 길보아 산에 진을 쳤다. 사울은 블레셋 군의 진을 보고 두려워서 마음이 몹시 떨렸다. 사울이 주님께 물었으나 주님께서는 그에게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예언자로도 대답하여 주지 않으셨다. 그래서 사울은 자기의 신하들에게 명령하였다. 망령을 불러 올리는 여자 무당을 한 사람 찾아보아라. 내가 그 여인을 찾아가서 물어보겠다. 사울은 신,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엔돌에 망령을 불러 올리는 무당이 한 사람 있습니다. 사울은 다른 옷으로 갈아입고 변장한 다음에 두 신하를 데리고 갔다. 밤에 그들이 그 여인에게 이르렀는데 사울이 그에게 말하였다. 망령을 부르는 술법으로 내가 당신에게 말하는 사람을 나에게 불러 올려주시오. 그러나 그 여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이것 보시오. 사울이 이 나라에서 무당과 박수를 모조리 잡아 죽인 것은 당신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당신은 나의 목에 올가미를 씌워 나를 죽이려고 하십니까? 사울이 주님의 이름을 걸고 그 여인에게 맹세하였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걸고 맹세하지만 당신이 이 일로는 아무런 벌도 받지 않을 것이오. 그 여인이 나, 물었다. 내가 당신에게 누구를 불러 올릴까요? 사울이 대답하였다. 나에게 사무엘을 불러 올리시오. 아멘. 오늘 말씀은 두려움에 모든 정신을 빼앗겼던 사울, 이제 그의 삶이 얼마 남지 않게 되었던 그 사울의 모습을 우리는 적나라하게 보게 됩니다. 이 사울이라는 인물은 참 안타깝기도 하고요. 좀 어리석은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왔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고, 하나님을 잘 알고 믿고 있었던 사람이었지만 또한 그의 어찌 보면은 가장 큰 영적인 조력자 사무엘이 그에게 그렇게 많은 조언을 해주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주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결국에 그 마음을 세상에게 또한 스스로에게 빼앗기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를 믿으십시오. 예수 안에 승리가 있습니다. 예수 안에 사랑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모든 인생에 답이 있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그 귀에, 그 마음에 들어가지 않는, 들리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말씀으로 분별하여 알려주고, 혹은 우리 스스로가 성경을 통하여, 주일 예배를 통하여, 또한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듣고 있지만, 누군가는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들여 나의 삶을 어, 죄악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돌리는 일들을 감당하는데, 누군가는 그 말씀과 또한 그 찬양으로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주어진 말씀이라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채 그냥 흘려 듣거나 혹은 내가 아닌 타인에게 그 말씀을 전해주려는 그러한 마음들을 가지고 있을 때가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에 그 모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라요. 결국에 그 모든 차이는 지금 내 안이, 지금 내 영이 어떠한 상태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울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던 자였고 겸손한 자였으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 성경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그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워질 정도로 하나님이 보셨을 때 이 사람은 괜찮겠다라고 여겨지는 그러한 인물이 사울이었죠. 그 순간에는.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믿고 있었던, 신뢰했던 사울이었지만 자신의 영혼이 죄악으로 물들어 가니까 자신의 영혼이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함과 또한 자만 또는 자아로 인하여서 이제 더럽게 더럽혀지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를 않는 거죠. 혹은 들려도 다르게 해석을 해버리고 스스로가 그렇게 삶이 정말 죄악에 물든 삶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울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는 굉장히 많았습니다. 다윗에게 얼마든지 왕권을 내어, 내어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별짓을 다 하죠. 다윗을 죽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 왕권을 다윗이 빼앗아 갈 것 같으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 왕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왕권은 누구의 것이라고 사울은 생각하는 것입니까? 내 것이죠. 내 것을 빼앗기기 싫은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울이 내가 갖고 있는 이 왕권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다라는 것을 믿고 있었다면, 또 마음에 품고 있었다면 얼마든지 하나님이 다시 가져가시고 다른 사람에게 건네주어도 자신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사울은 마치 하나님이 주신 그 왕권이 자기가 잘해서 얻게 된 것처럼 자기가 끝까지 부둥켜 안고 살아가려고 했었던, 그래서 다윗까지 죽이려고 하고 사무엘과 완전히 갈라서게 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을 사울은 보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사울이 조금은 정신을 차릴 때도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사무엘이 죽어가는 죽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 가지 마음에 어, 자신을 돌아보는 일들을 갖게 되었겠죠. 그래서 나라 안에 있던 모든 무당과 박수, 즉 하나님 이외의 신을 믿는 모든 무당과 박수들을 다 쫓아내고 죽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울의 마음속에 또다시 두려운 마음이 찾아옵니다. 오 절에 나오죠. 두려워서 마음이 몹시 떨렸다. 두려운 마음은 누가 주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마귀가 주는 게 바로 두려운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상황이 어렵고 아 이거는 안 되겠는데, 내가 이거는 정말 이길 수가 없겠는데 상황 때문에 두려워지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호수아와 갈렙, 그 정말 어마, 어마무시한 가나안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은 두려워했습니까? 절대, 절대로 우리가 이길 수 없다라는 생각에 그들은 두려워했습니까? 아니죠. 다른 정탐꾼들은 다 두려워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만큼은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상황의 크고 작음에 따라서 우리 마음이 두려워지고 평안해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두려워지느냐 평안해지느냐가 나누어진다라는 것이죠. 삶에 아무리 큰 어려움과 문제가 찾아와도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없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 문제가 어렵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당연히 어렵고 해결되기 어려울 수 있겠죠. 하지만 그 문제 때문에 내 마음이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내가 믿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내 안에 있으면 내 안에 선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평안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심지어 이렇게 어려워 보이는 문제마저도 하나님 손 아래에 있음을 우리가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두려워하는 마음들은 모든 두려워하는 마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온전하게 자리하지 못하시기 때문에 주어지는 마음이다.
두려운 마음들, 불안한 마음, 그런 마음들이 들 때 우리는 상황을 보지 말고 우리 영혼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 상황 때문에 두려워했죠. 그랬기 때문에 사울이 그 두려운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한 방법조차도 세상적인 방법이 됩니다. 세상 때문에 두려워했으니까 세상적인 걸로 두려운 마음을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세상적인 게 뭡니까? 자신이 다 죽였던 무당과 박수 중에 그래도 남아있는 한 사람을 불러다가 이제 죽은 사무엘을 불러내서 하나님께 묻기 위해서 하는 거죠. 내가 이 전쟁에서 승리하겠습니까? 나가도 되겠습니까? 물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도 부족할 마당에 그는 또다시 무당을 찾아 나아간다라는 거죠. 이것이 사울의 삶에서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졌던 사울의 연약한 부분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래요. 육 절에 보니까 사울이 주님께 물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꿈으로도 예언자로도 대답을 해주시질 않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물었는데 답을 안 해주셨으니까 아, 말자가 아니라 더 묻고 더 엎드리고 왜 하나님이 대답을 안 해주실까? 자꾸만 내 마음에 있는 모든 죄악을 덜어내려 없어내려 없애기 위해 노력하며 하나님께 더 나아가야 되겠죠. 그런데 사울은 한번 물었지만 대답하시지 않으니까 안 되겠다. 무당을 찾아보자. 바로 마음을 바꿔버립니다. 이런 모습이 또 언제 나타납니까? 사울이 자신이 전쟁에 나아갔을 때 사무엘이 빨리 와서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줘야 되는데 사무엘이 오지를 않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가 제사를 지내고 말죠. 더 기다리고 무엇이 중요한지를 살펴보며 만약에 사무엘이 늦는다라고 한다면 아, 하나님께서 전쟁을 조금 더 늦추시길 원하시는구나로 바라보며 끝까지 기다렸다가 사무엘이 도착한 후에 예배를 드리고 전쟁에 임했어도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었을 텐데 사울은 즉각적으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바로 다른 방법을 찾아버리려는 그러한 사람이었다. 평생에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은 오늘 아침에 바로 응답 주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한동안 기도를 해도 그 기도가 응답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전혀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조금 기도해 보니까 안 된다. 아이고, 하나님이 말씀 안 하시려나 보다 라고 다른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하나님이 대답해 주시지 않는다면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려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속에 어떠한 길을 보여주실 때가 있죠. 이게 옳다 틀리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을 보여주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무엇인가를 기도할 때 A를 하던 B를 하던 하나님은 그 두 개를 흡족하게 생각하신다라는 마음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A와 B를 두고 기도했을 때 한쪽으로 더 마음을 쓰게 하시고 또한 사람을 통하여서 알게 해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응답해 주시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또 어떤 때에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마치 사울이 전쟁을 앞두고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사무엘이 아직 도착하지 않았던 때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다려야 돼요. 사무엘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사울과, 사울과 같이 우리도 기다리는 시간을 참지 못하고 잠깐 기도해보고 하나님이 아무런 말씀 없으시니까 그래 이제 내가 세상적으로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내가 알아봐야 되겠다로 바로 태세를 전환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피해야 할 가장 어, 피해야 할 모습이 된다는 거죠. 영적으로. 사울이 오늘 그러한 모습 때문에 계속해서 넘어져서 오늘까지 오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우리가 먼저 초점을 가지고 바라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올바르게 서 있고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고 하나님은 나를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나를 사랑하는 분이시다라고 가장 큰 전제, 가장 큰 믿음의 전제를 내가 가지고 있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지금 당장 응답하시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의 생각과 다른 길을 연다 하시더라도 내 마음이 평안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에게 생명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이 세상을 창, 나의, 나를 이 세상 가운데 창조하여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며 내가 가진 건강, 내가 가진 자녀, 내가 가진 인복, 내가 가진 물질의 복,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분은 아마 많지 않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려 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할 때에나 무엇인가를 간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나 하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들은 물론 금방 응답해 주시는 것도 있겠지만 어떤 것은 조금 더 늦게 응답해 주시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늦게 응답해 주시는 경우를 저는 굉장히 많이 경험해 보았는데, 늦게 응답해 주신 이유는 저희가 경험해, 경험한 바는 대부분 이런 이유예요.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내가 많은 것들 준비하면서, 당연히 기도만 하면 안 되겠죠. 무엇인가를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겠죠. 기도도 하고 준비도 하는데 이루어지지 않는다가 뒤늦게서야 그것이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내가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라는 것을 제 스스로 인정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게 만드시고 싶으실 때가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것은 내가 수고했으니까 내가 열심히 잘해서 얻은 거야가 아니라 나는 정말 못하고 나는 정말 힘들었는데 겨우겨우 하나님께서 해주셨으니까 내가 받았다 라는 걸 느끼게 해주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받은 것 때문에 교만해지지 않게 하기 위하실 때, 위할 때 하나님께서 조금 뒤늦게 응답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뭐 각자의 삶에서 다르겠죠. 사랑하는 가족을 전도하고 싶은데 아직 그 전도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많은 더 지금 필요한 물질들을 얻고 싶은데 물질이 얻어지지 않을 때, 건강을 회복하고 싶은데 건강이 회복되어지지 않을 때, 정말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해주심을 통하여서 아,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고 싶으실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구나를 인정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만드시고 싶을 때 기도가 좀 응답이 길어지는, 좀 늦어지는 경향들이 있음을 제 개인적으로 느꼈는데요. 물론 제가 느낀 건 일부분이겠죠. 다른 부분도 물론 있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 두 번, 두 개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첫 번째로는 두려운 마음을 주는 것은 하나님이 절대로 아니다라는 거예요. 상황이 나에게 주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이 들면은 그 즉시 우리는 우리 영혼을 살펴야 된다는 거죠. 두려운 마음들, 실망스러운 마음들, 걱정되는 마음들, 근심돼서 잠이 안 오는 마음들, 그런 마음이 찾아오면요, 이게 이 문제만 해결되면 내가 발 뻗고 잘 수 있을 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랑이 상관없어요. 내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이죠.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온전하게 자리하시지 않기 때문에 마음, 그런 마음들이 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고, 그런 마음이 들 때 세상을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아, 내 영혼을 살펴야 되겠다. 말씀을 조금 더 읽자. 조금 더 기도하자. 라는 마음으로 돌아설 때 두려운 마음이 평안으로 이어 병, 바뀌어지고 문제는 그대로 있을지언정 마음이 변화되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을 때에는 기다리라 라는 사인으로 알고 어, 기도하고 더 마음을 쓰고 그것을 위하여 더 힘을 주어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때에 분명히 이루어 주실 것이고 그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만, 하나님의 이름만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이 된다 라는 것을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은 다 각자 다르기 때문에 어떠한 부분이 어떻게 적용될지는 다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두려움이 찾아온다라고 한다면 이 말씀 그대로 적용해 볼 수 있겠죠. 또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도 분명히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삶의 적용함을 통하여 내가 아 그래 말씀에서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시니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와 동행하는 삶 어떻게 합니까? 이거예요. 말씀 듣고 그 말씀에 내 마음이 변화되어지고 아 그래 오늘까 어제까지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오늘 이렇게 살아봐야 되겠다. 나의 삶을 방향을 바꾸는 거, 그게 바로 예수와 동행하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잘 묵상하시고 적용하시고 삶의 방향을 바꾸심을 통하여 예수와 온전하게 동행하게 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달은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깨달아진 말씀을 나의 삶에 새기고 나의 삶에 새겨진 것을 가지고 나의 삶을 변화시켜 나아가는, 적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저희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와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결국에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말씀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저희들 알게 되었사오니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온다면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기도가 응답되어지지 않는다면 주님의 뜻을 바라며 더욱더 나에 있는 것을 모든 것을 쏟아내며 기도할 수 있는 그 더욱 겸손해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